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3장 16절 17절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고자 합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믿고 순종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이웃을 유익하게 하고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크신 은혜 늘 누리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은 이제 어제 우리가 살펴본 대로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한 번 더 우리가 복습하고, 그 다음에 또 왜 우리가 이렇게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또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으실 때 성경을 왜 우리에게 주셨나, 성경이 말씀하는 내용은 무엇인가 항상 생각하세요. 하나님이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특별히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고 무슨 일을 하셨는지, 그리고 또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은 무엇이고 또 행해야 될 것은 무엇인지를 알려주시는 것이 성경이에요. 성경을 보실 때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그리고 또 하나님은 삼위일체라는 사실, 그리고 또 삼위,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또 어떤 분이신가 이렇게 살펴보시고, 또 하나님은 어떤 말씀을 하셨는가, 그리고 또 어떤 일을 하셨는가, 또 우리에게 믿으라고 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행하라고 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으면서 요 생각을 하고 성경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성경을 올바르게 보게 될 것이고, 그렇게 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서 경외하고 섬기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믿으라는 거 믿고 행하라는 거 행할 때에 여러분들이 그 신앙생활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고, 여러분들의 일상생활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고, 그 모든 삶이 복된 삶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례를 받으셨죠. 세례를 받으신 분은, 세례 요한에게 세례 받으신 분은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리고 비둘기같이 임하신 분은 누굽니까? 성령 하나님이죠. 또 하늘에서 말씀하신 분은 누굽니까? 성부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세례를 받으신 분이는 예수 그리스도죠. 세례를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비둘기같이 임하신 성령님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세례 받으시고 빨리 다시 하늘에 올라가셨다, 비둘기같이 임하신 겁니까? 아니죠. 세례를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고 비둘기같이 임하신 분은 성령 하나님이죠. 구별이 되죠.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고 성령님은 성령님이시죠. 그리고 또 하늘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기뻐하는 자라라고 말씀하신 분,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그렇게 말씀하신 분은 성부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세례를 받으시고 빨리 하늘에 올라가셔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기뻐하는 자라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는 세례를 받으신 분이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기뻐하는 자라라고 말씀하신 분은 성부 하나님이시죠. 구별이 되죠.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구별이 되죠. 그러니까 조심해야 될 것은 예를 들어서 원래는 성부 하나님만 계신데 그 성부 하나님이 구약 때에는 성부 하나님으로 나타나고 신약 때에는 성자 하나님으로 나타나고 그리고 또 뭐 교회 시대 그 사도행전 이후로는 성령 하나님으로 나타나고 그런 게 아닙니다. 성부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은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은 성령 하나님. 그 삼위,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항상 함께 계셨고 한 하나님이신 거예요. 성부가 어떤 때는 성부로 나타났다, 어떤 때는 성자로 나타났다, 어떤 때는 성령으로 나타났다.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세 인격이 있죠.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성부 하나님은 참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도 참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도 참 하나님이에요. 그러면 성부 하나님도 참 하나님, 성자 하나님도 참 하나님, 성령 하나님도 참 하나님이니까 세 하나님이네요? 아닙니다. 성경은 성부 하나님 참 하나님, 성자 하나님 참 하나님, 성령 하나님도 참 하나님이라고 말하는데 그렇다고 하나님이 세 분이냐? 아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죠. 성경은 하나님은 한 분이다. 참된 신은 한 분인 거예요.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그 한 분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삼위 하나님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하나님은 삼위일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부 하나님, 참 하나님, 성자 하나님, 참 하나님, 성령 하나님, 참 하나님이신데 그럼 하나님이 세 하나님이네요? 그러지 않고 한 분 하나님이에요. 한 하나님입니다. 요것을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삼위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본체가 하나시죠. 한 분 하나님이세요. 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삼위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영광이 동등하시고 권능이 동등하세요. 성부가 가장 높은 하나님, 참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 다음이 성부 하나님이 이제 100%, 그 다음이 성자 하나님인데 성자 하나님은 90% 참 하나님, 90% 전능, 능력이 90% 있는 하나님. 성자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보다 못한 하나님. 아니죠. 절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더 못한 하나님으로 그렇게 생각해서는 절대 안 돼요. 말씀드렸죠. 하나님은 한 분이세요. 근데 그 한 분 하나님은 삼위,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에요. 성부도 참 하나님, 성자도 참 하나님, 성령도 참 하나님이에요. 세 하나님입니까? 아니에요. 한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삼위, 성부, 성자, 성령은 그래서 본체가 하나죠. 한 분 하나님이죠. 그리고 영광이 동등하시고 권능이 동등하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또 생각할 것은 성경이 이렇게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그 한 분 하나님은 삼위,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시다. 삼위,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한 하나님이다. 본체가 하나다. 그리고 이제 영광과 권능이 동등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동시에 또 무엇을 말하냐면 어떤 모든 드러난 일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한 하나님의 역사예요. 근데 성경을 보게 되면 어떤 일은 성부에게 돌려줘요. 그리고 어떤 일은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에게 돌려줘요. 그리고 어떤 일은 성령 하나님에게 돌려주죠. 특별히 성부 하나님은 창세전에 모든 일을 계획하시고 준비하시는 하나님으로 돌려줘요. 모든 일을 시작하시는 하나님으로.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모든 일을 시작하시는 하나님으로 돌려줘요. 예를 들어서 예정도 있죠. 예정을 하나님이 창세전에 했는데 삼위일체 하나님이 분리될 수는 없으니까 구별은 되지만 하나님이 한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예정도 삼위일체 하나님이 하신 건데 성경에 보게 되면 또 동시에 뭐라고 하냐면 그 예정은 성부 하나님이 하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창조도 마찬가지죠. 삼위일체 하나님이 창조하신 건데 창조를 이제 성부 하나님에게 돌리기도 하죠.
성부 하나님만 창조하신 게 아니죠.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도 한 하나님으로서 함께 그 창조하신 거예요. 근데 이렇게 어떤 성부 하나님에게는 모든 일의 시작, 창세전의 예정 이런 것이 돌려지고, 성자 하나님은 그 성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을 이제 성취하는 실행하시는 그 역할은 성자 하나님에게 돌려지죠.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을 성자 하나님이 성취하시고 그 성취하신 것을 우리에게 적용해 주실 때 성령 하나님에게 그 일이 돌려지는 거예요. 원래는 하나님은 한 분이시잖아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한 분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모든 일은 삼위일체 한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근데 또 동시에 구체적으로 어떤 일은 이제 성부에게는 예정하심을, 시작하심을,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에게는 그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시작하신 일을 성취하심을, 그리고 성령 하나님에게는 그 성자 하나님이 성취하신 일을 우리에게 적용해 주심이 돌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성부 하나님이 창조했다라고 할 때 성부 하나님만 창조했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도 삼위일체 하나님으로서 함께 창조하신 것이다. 그런데 이제 성경이 모든 일의 시작은 성부 하나님에게 돌리니까 성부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러면 왜 이렇게 복잡하게 합니까? 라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복잡하지 않아요. 어렵지 않습니다. 왜 우리가 그럼 하나님은 삼위일체 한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믿어야 될까? 성경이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한 분이라고 신명기 6장에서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다른 것들을 보게 되면 성부 하나님이 참 하나님, 성자 하나님도 참 하나님이시죠. 요한복음 1장에도 보게 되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이렇게 말씀하죠. 그리고 모든 만물이 그 말씀에 의해서 지어졌다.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창조되었다, 이렇게 말을 하죠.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참 하나님이라 그러죠. 그리고 성령 하나님도 참 하나님이시죠. 창세기 1장에도 보게 되면 성령 하나님께서 수면에 운행하시죠. 그 하나님으로서 원래부터 계셨고 그 창조 역사를 이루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5장에도 보게 되면 아나니아하고 삽비라가 교회를 속였습니다. 교회만 속인 게 아니죠. 그 베드로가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을 속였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바로 주의 영, 성령님이다 라고 이렇게 베드로가 말합니다. 주의 영을 시험해서, 바로 하나님을 시험해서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그 자리에서 이제 목숨을 잃은 거죠. 이렇게 성경은 성부 하나님, 참 하나님, 성자 하나님, 참 하나님, 성령 하나님, 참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세 하나님이냐? 아니다, 한 하나님이다. 이렇게 성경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하나님으로 믿을 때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믿어야 되죠. 그러니까 삼위, 성부, 성자, 성령은 일체 한 하나님이다. 이렇게 믿어야 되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구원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로 이루어지는 거죠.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구원과 모든 창조 사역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죠. 하나님이 창세 전에 성부 하나님이 우리를 예정하셨죠. 그리고 또 성자 하나님이 그 예정하신 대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그 값을 치르셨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그리고 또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구속 사역을 성취한 그것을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이 적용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삼위일체 하나님에 의한 것이죠. 그리고 이 창조도 삼위일체 하나님에 의한 것이죠. 그래서 모든 것들은 삼위일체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성경이 우리의 구원도 이 창조도 모든 것이 삼위일체 하나님에 의해서 되어진 일임을 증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마땅히 하나님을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믿어야 되는 거죠. 특별히 창조도 그렇고 특별히 우리 구원도 삼위일체 하나님에 의해서 성부 하나님의 예정, 성자 하나님의 그 예정하신 것에 대한 성취, 성령 하나님이 또 성자 하나님이 성취하신 것을 우리에게 보혈 공로를 적용시켜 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는 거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당연히 믿어야 되는 거죠. 그것은 그래서 이렇게 삼위일체 하나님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모르면 이단에 빠져버려요. 특별히 이제 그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죠. 그 공로를 우리에게 적용시켜 주셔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구원 생명에 이르게 하신 분은 이제 성령 하나님이죠. 물론 이 모든 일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근데 어떤 부분은 이렇게 성부에게, 어떤 일은 성자에게, 어떤 일은 성령 하나님에게 돌려진다고 앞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의 구원과 창조가 이렇게 삼위일체 하나님에 의해서 되는 것인데, 이단들은 어떻게 합니까? 아, 자기가 하나님과 우리를 뭐 중간에서 연결시켜주는 중보자다. 예수님이, 성경은 예수님이라고 성자 하나님이라고 말하는데 마치 이단들이 신천지 이만희는 자기에게 배워야 뭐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알고 천국에 가게 된다. 이러한 이단들이 중간에 자신들이 구원자라 그리고 뭐 구원자 역할을 해준다 그리고 아주 온갖 그러한 악한 말을 하죠. 그런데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에 의해 계획되고 성취되고 적용된다라는 것을 모르면 이러한 아주 악한 이단들이 그러한 마치 자신들이 하나님의 역할을 한다고 하는 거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역할을 한다. 성령님의 역할을 한다. 뭐 이런 악한 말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 악한 말에 이제 속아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대로 믿고 따르는 거, 성경이 알려주는 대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무슨 말씀을 하셨고 무슨 일을 하셨는가, 우리에게 믿으라는 것은 무엇이고 행하라는 것은 무엇인가, 이렇게 그 성경에서 알려주는 대로 우리가 믿고 따를 때 가장 복되고 사탄 마귀의 그 유혹에, 우리의 죄성의 유혹, 세상의 속임에 빠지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주셔서 우리 마음대로 믿고 따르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알려주는 대로 믿고 따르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생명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성경이 알려주는 대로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